Under the heat, I'm half awake. I've been hung up on yesterday.
어.
일찍 가기 잘했다.
먹어보자. 와, 밥 완전 꽉 채워.
거기서 먹은 느낌 진짜?
음.
거기서 먹은 느낌.
응. 응. 우와, 파는 건가 봐. 대박 커. 탕후 초콜릿. 크다.
그니까.
안엔 텅텅 비었을라나? 맛있어? 맛있는데?
영수증 없었어?
영수증 없는데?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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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볼게.
아니야, 내가 해야지.
그래, 내가 사줬는데. 원래 일로 들어오는디. 오랜만이다. 우리가 벌써 몇, 여기 몇 번째 왔을까? 네 번? 근데 한 번씩 단풍 보러 오잖아.
아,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본 거 같나, 저기.
심지어 오늘 평일인데? 아, 네.
다 일본, 일본인들이 되게 많아.
카메라로 찍어줘, 동아? 여긴 다 가리잖아. 저쪽이 안 가리잖아.
다 너무 예쁘고 귀엽다.
동물 찍어줄게, 카메라로.
좋아.
그래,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해봐. 어, 섞으면 안 되는데?
섞으면서?
아니, 그냥, 그냥 넣어.
꼭 해야지 물하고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섞으면 안 돼.
그럼 어떻게 하라고?
그거 버려. 넣고 돌려야 돼.
맞아. 섞으면 안 돼.
다 버리고 다시 해. 아깝다.
확실히 넣고 돌리는 거 맞아?
어, 어, 어.
어, 저번에도 그렇게 했어.
설탕이 육이고 물이 이, 일이라게 이 대 일이.
그냥 넣어. 그건 망했어. <laughs> 일단 그냥 넣어봐. 그건 망했으니까 그냥 넣어.
너는 안 망하면 나 뒤집잖아. 그만해.
아니. 봐봐. 아, 그거 아니야.
엄청 엄청 잘 됐어.
그거 아니라고.
응.
그건 이미 망했어 그냥.
망했어, 아빠.
아빠 그냥 버려.
그렇게 되면 안 돼.
왜?
그렇게 되면 안 된다. 내 말을 좀 들어.
그렇게 되면 안 돼.
뭐 이런 개똥 같은.
이 대 일.
적당히 하나, 둘, 셋.
응.
비싼 설탕을 버리다니. 넷. 그 다음에 하나, 둘.
물.
돌려.
몇 초?
보면서 넣어야 해.
삼십 초 더 해?
협조적이네, 이번엔.
아까 했. 섞어도 될 것 같은데.
아빠, 근데 우리 집 전자레인지 너무 더러워.
아니야. 들어갈 때마다 깨끗하게 소독이 되기 때문에
그냥 대학교 기숙사 <laughs> 전자레인지가 더 깨끗할 것 같다.
보이기만 더러울 뿐이야.
봐봐. 컴온!
이제 예.
해봐. 아, 해봐. 해서 바로 담가. 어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이것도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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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오, 잘 됐는데?
오, 다 벌써 굳기 시작했어.
그래, 그렇다니까.
얘는 일 분 돌려.
아빠 잘 된 거 같아.
응?
오! 깡깡 소리 나.
먹어봐. 너 돼?
응? 안 돼! 안 돼! 같이 먹어야지.
알았어.
이 치산 인간아.
근데 물에 저렇게 오래 담가도 돼?
이것도, 오.
오, 그러네?
봤지, 아빠의 실력을?
음.
그래? 응. 나 먹어볼래.
근데 좀 설탕이 두껍다. 응? 아닌데 이거?
나 다시 해줄게.
아빠 이거 아니야. 너무 두꺼워.
No no no, 내가 다시 해줄게. 진정한 타로를 해줄게. 타로가 아니라 탕후루를 내가 해주마.
아닌데? 찐득찐득한데 피오?
응?
그냥 물에 담갔다 뺀 귤 아니야?
<laughs> 탕후루의 대가가 화분다며.
이씨!
말캉한데?
버려! 안 해! 안 해! 안 해! 안 해!
실패.
어때, 뽀로로?
탕후루 화났다.
그냥 안 해, 나도?
어머머머? 어머머머. 어머머머. 이게 뭐 하는 거지?
우리보다 엠지에 좀 더 가까운 사람이야.
주변
까먹었을 것 같아.
어 까먹었어.
보릿물을 여기다 타라. 보였어?
부르지 않아.
볼 일이 많이 없어서. 근데 요즘 일찍 결혼하는 것 같아 또.
그니까, 그니까.
옛날엔 좀 늦게 했는데. 다들 불안한가?
응.
다들 나중 되면 조건 따지고 이런 게 싫어서. 사면 사면 가능성 있어. 그렇게 그 아줌마 왕
됐어, 됐어. 응, 십일.
십일 정도밖에 안 되네?
그래도 그게 어디야.
맞긴 해.
켜.
정말 먹고 싶은
풀하우스. 에이.
근데 이거 다 못 채우면은 그 점수 다 날아가는 거예요?
아니 아니 그냥 여기 보면은
이제 빠졌어. 아, 진짜 왜 그래?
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세요?
이게 맛있네.
진짜 걔 맛없다.
진짜 개맛없다.
이건 그냥 다시 하자.
이영해.
나 아직 그렇게 한데 하겠다고 말도 안 했는데 왜 그래?
아니야 아니야 그냥 다시 돌려.
그니까, 아, 그냥 아예 다?
아 아예 다 다시 돌려.
아니지.
그 일, 이 먹어도 맛이 없어 어차피.
그니까. 내 말이 그 말이야.
더 큰 가능성이
아예 못 먹을래? 맛없는 거 먹을래?
아예 못 먹을. 음, 음, 음.
오 미친.
아 근데 약속 없어.
너 개쩐다.
<laughs> 이 새끼 말 들었다가 나락갈 뻔했어.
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 봤어. 육으로 이거
<laughs> 헤헤헤헤헤.
이거 안 한 거지 너?
어, 안 한 거야. 나는 오.
오, 잘 나왔다.
그 방금 풀하우스가 방금도 풀하우스가 했는데 까비.
이거 플러스 했어.
어, 했어.
아 짠.
아!
마지막이네.
그냥 김동아만 이기면 되겠다.
근데 나 이거 라스트 하면
아, 사기쳤어 방금.
뭘 사기를 쳐.
손바닥에 숫자 본 다음에 돌린 척 그대로 갔어.
걔 너무하네.
나 다 봤어.
뭘 다 봐. 그러고 다시 돌렸구나.
김동아만 이긴단 마인드.
나 삼 하나만 더 나오면 나 숙제도 못 끝냄. 백이십이, 백팔십이, 이백십.
If all days brown eyes, roots in my apartment, and we grew past by.
날씨 좋구만.
Plans were always falling. I know you need out sometimes, head on the glass by traffic lights. Thoughts never felt so blind. So
어? 응. 짐이니까 다 돌렸을 거 아니야? 되게 희한한 냄새가 나네. 인센스? 아. 감사합니다.
Don't go to bed tonight, 'cause I know you've been upset all day, love. And I'm already on my way, love. Oh, I've been paranoid, like a Polaroid. Picture perfect, but there's darkness you just can't avoid. And if you need to scream, well, you can talk to me. It's pretty simple, doesn't have to be a movie scene. And when it's raining out, I lay my jacket down, and you can hold my crown, 'cause chivalry is dying with me. Mm-hmm, yeah. Oh, oh, oh. Don't go to bed tonight. 'Cause I know.